각도와 커브는 사실 제가 어떤 책을 이렇게 보다가 가구 중에 의자에 대한 책이었는데 그 책을 보다가 에어체어라는 가구를 디자인한 되게 유명한 디자이너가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그냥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끼는 각도와 커브를 조합했을 뿐이다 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확하게 정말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각도와 커브를 조합하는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느끼는 각도와 커브를 조합해서 제공하자라는 의미로 각도와 커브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모든 게 너무 빨리 만들어지고 빨리 소비되고 빨리 버려지는 것 같아요. 제가 만들어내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가구도 물건이니까 물건이 사람들한테 빨리 소비되고 빨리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느리게 만들어지지만 느리게 소비되고 그리고 최대한 그 집에 오래 있으면서 느리게 버려졌으면 좋겠어요. 가급적이면 버려지지 않고 물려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당신은 뭘 먹고 삽니까? 뭔가 소비가 돼야지 뭔가 경제활동이 계속 뭔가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그렇게 천천히 소비되어지는 것들이 오히려 멀리 봤을 때는 우리 인류에게 그리고 가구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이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부분은 사람들에게 느리게 살자입니다. <laughs> 작년에 했었던 꿈의 지도라는 키트는 아이들이 너네가 하고 싶은 일을 꿈꾸는 게 있으면은 그거를 어떤 지도의 형태로 그려서 책상 한켠에 세워두고 자주 봐. 그러면 너네가 꿈을 잃지 않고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하면서 꿈의 지도를 그리고 그거를 세워둘 수 있는 보드판을 만드는 키트였거든요. 근데 그 수업이 끝나고 어떤 친구가 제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그리고 짱짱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는데 너무 감동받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주면서 목공을 이렇게 조금 소개할 수 있는 키트들을 많이 하고 싶어요.
세계로 진출하는 겁니다. 예, 월드 클래스. <laughs> 갑자기 뭐 느림의 미학 얘기하다 갑자기 월드 클래스 나오니까 좀 웃기긴 한데, 그냥 이 어떤 가치라든지 제가 생각하는 이런 세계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잘 정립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소개할 수 있고, 가구를 통해서 뭔가 그 사람들이랑 뭔가를 교감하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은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의 월드 클래스. 예, 그래서 정말로 제 가구를 통해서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누군가가 도움을 받고 또 서로 저와 뭔가 교감을 했다면 이거야말로 진정한 월드 클래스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시흥시에는 너무너무 좋은 인프라들이 많아요. 그 경기청년 협업마을만 가도 막 목공 기계들도 있고요. 뭐 그 밑에 내려가면 레이저 기계도 있고 뭔가 시설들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신청만 하면 이용할 수도 있고요. 예. 그런 어떤 제품을 제작하기 위한 이러한 시설도 잘 돼 있고 또 시 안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씨앗 프로그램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만 조금 아쉽거나 조금 건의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사람들한테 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어떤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물론 그것도 뭐 각자 알아서 자기들의 방법이 있지만 특히 이 로컬 안에서 만들어지는 시흥의 자원은 멋진 자연도 있고 어떤 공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자원이 있지만 사람이 자원입니다. 특히 그 안에서 많은 사람 중에서 시흥 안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이런 공예를 바탕으로 활동하는 창업가들, 청년 창업인들이 또 시흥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뭔가 자신들이 만든 작품이라든지 제품들을 소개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문화 축제처럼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플리 마켓 형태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시흥 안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다른 도시에서도 오셔서 즐기실 수 있고, 자연스럽게 생산하는 이 시흥 안에 있는 로컬 공예가들은 그거에 힘입어서 더 좋은 작품들을 많이 만들 수 있고, 또 그게 판매와 이어지기 때문에 수익으로도 이어질 수 있고. 그래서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정기적으로 이어나가는 시흥만의 정말 로컬 안에서 만들어지는 농산물이라든지 어떤 공예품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주가 되는 플리마켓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새로운 MC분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